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플 말씀드릴 건데요. 현재 리플은 거래대금 2위를 차지하고 있으면서 오늘날까지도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나 솔라나나 그리고 이더리움, 도지코인 차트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부 다 추세가 꺾여 있죠. 일봉상 데드 크로스 이후에 하락 추세를 따라 이동을 하고 있는데 리플만이 혼자서 상승 추세 이후로 아직까지도 추세를 깨지 않고 버텨주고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죠. 리플은 앞으로 날개를 달고 엄청나게 큰 상승을 해줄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어저께 보여드린 기사 내용에서도 확인을 하셨겠지만 사실상 리플은 끝났습니다. 자, 리플 2만원까지 넘어 가장 가치 높은 자산으로 부상을 할 거다. 자, 그런데 여기를 보세요. 리플은 조지아 중앙은행을 포함한 여러 은행 기관과 협력체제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법적인 리스크가 해소가 되게 되면 리플이 준비하고 있는 여러가지 이벤트, ETF와 은행통합, 그리고 CBDC나 RWA까지 정말 다양한 사업 분야를 확실하게 추진해 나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리플은 세계 최고의 기업과 1700개 이상의 비공개 계약을 체결을 했으며 리플에 대한 강세 모멘텀을 제공할 거고 이로 인해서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이 될 거다. 이러한 전문가들의 분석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고래들의 움직임은 또 어떻게 되고 있냐? 엄청나게 매집하고 있죠. 리플이 그동안 계속해서 조정을 받거나 떨어지고 있는 동안에 가격 조정기마다 지갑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분명히 조정 구간이 올 때마다 매수 세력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까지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장기 홀딩이 가능하신 분이나 나는 마음 편하게 적금처럼 코인을 구매를 해놓고 나중에 정말 큰 수익을 바라고 싶다. 그러면 사실상 리플밖에는 없어요. 모든 악재와 요소가 거쳐지면서 앞으로는 상승해줄 수 있을 만한 좋은 이벤트들이 남았죠. 그러면 정작 중요한 타점은 어디서 잡으면 될지 본론에서 핵심만 짧고 빠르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이번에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놓치지 않고 수익 기회를 꼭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개인의 원칙과 함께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잘 지켜주셔도 코인 투자가 이번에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안정적으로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늘 확인시켜드리고 있는 사실이죠. 중요한 건 알려드리는 자리에서 잘 매수를 하셨는지 그리고 정확한 손절가를 지켜주셨는지 원칙적인 매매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3월 중순부터 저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크게 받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제 말대로 조정이 깊어지고 있어요. 거시경제가 안 좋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혼자서 매매하는 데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아예 관망을 해버리거나 포기하는 게 정답이냐? 오히려 그 반대예요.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는 참 안타까운 게 보통 사람들은 시장이 오를 때 가격이 고점을 찍고 있을 때 매매 활동이 올라가거든요. 하지만 코인으로 큰 수익을 벌었다는 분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하락이 진행 중일 때 활동합니다. 이때 더 공부하고 매수 비중을 쌓아가요. 바로 파동 때문입니다. 사실 더 큰 기회는 이렇게 상승 채널 안에서 오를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 채널 안에서 이 하락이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 그때 매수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지금부터 미리 공부하시면서 기회를 잡으신다면 이럴 때 같은 상승장이 오더라도 수익률이 훨씬 더 클 거예요. 왜냐면 상승장일 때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것보다 앞전에 하락장이 끝났다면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이래서 기본적인 파동은 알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은 하락장에서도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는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것들을 배워서 잘만 적용할 수 있다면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기회에 나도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서 하락장이 끝나는 시점을 잡아보고 싶다, 혹은 지금부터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7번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하는 매매가 자신이 없고 뚜렷한 매매 기준이 없다면 제가 무조건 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은 도움을 받아 가시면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실질적인 타점 두 가지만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현재로서는 일봉상 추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우리는 매수 타점을 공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추세의 마지막 지지선, 이 가장 굵은 하얀색 선이 최근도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되어주었죠. 정확하게 여기서 반등을 한 겁니다. 그리고 수렴했던 기법 위로 한 번 더 상승을 해주면서 현재는 세 가지 선 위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매수세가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매수세가 그렇게 과열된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단기 추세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먼저 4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 역시나 골든 크로스 이후 상승 채널을 유지해주고 있고 지금은 두 번째 중앙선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1시간 볼까요? 수렴을 하면서 초단기 추세는 꺾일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지금은 주요 지지 구간에서 반등을 해주고 있죠. 만약에 여기서 살아나기 시작한다? 그러면 우리는 타점을 위에서만 잡으면 되는 겁니다. 어디서 잡으면 된다고 했어요? 851원. 반드시 이 자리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을 해주고 돌파 이후 안착을 해주어야만 우리가 상승을 했을 때 잡을 수 있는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단기적인 하락이 나온다. 수익 실현 물량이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 기다렸다가 1차 지지 구간인 791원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 자리까지도 깨진다. 그러면 장기 이평선의 지지 구간이 되어줄 수 있는 771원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 어중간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반드시 남은 시드를 분산 투자를 통해서 단기 급등을 노릴 수 있는 코인을 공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락의 염려가 된다면 하락에 투자해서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텔레그램 신호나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다른 코인들의 타점들 참고를 잘 하시면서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을 함께 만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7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확인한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입장은 100% 무료고요. 배우길 희망한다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니까 빠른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7번을 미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달라질 수 있는 대응 방법들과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다른 코인들의 정보, 그리고 선물 거래를 통한 타점의 포지션들은 소통방에서 마저 이어가기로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꾸준하게 시장을 극복해 나가시면서 항상 기회가 올 때마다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